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0th of February 2023, Monday. Now 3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Nvidia. Nvidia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날 우리 모임에서 이제 한 분이 좀 이제 테슬라하고 엔비디아 투자를 많이 한 분이 있어서 엔비디아에 대한 좀 깊이 있는 분석을 해갖고 오셔서 상당히 좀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213.88불, 어저께는 2.79% 떨어졌고, 지금 이제 바닥까지 좀 떨어졌다가 131.43에서 지금 꾸준히 올라오고 있고, 지금 238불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요즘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양새인데, 어쨌든 연초 대비 40% 이상 올라왔습니다. 시총은 681조 3,575억. 이제 GPU, 지금 이제 그 챗 GPT가 엄청나게 인기를 끌면서 반도체가 사실은 한 3분기 정도서부터 서서히 회복될 거라고 봤는데, 물론 아직 본격적인 회복세는 아니지만, 본격적인 반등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 선두에는 챗 GPT가 이끌고 있고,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하고 그 다음에 AMD가 상당히 수혜를 얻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미국 반도체 업체는 뭐 엔비디아가 아직까지 매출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인텔에서 엔비디아로 확실히 무게중심이 올라온 모양새고, GPU의 80%를 지금 엔비디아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성장이 기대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만 이제 CPI가 6.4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번 달 6.5부터는 떨어졌지만 컨센서스 6.2보다는 좀 올라서 사실은 0.5% 금리 인상을 할지도 모른다, 이런 불안감이 스물스물 좀 나오고 있어서 그런 점들이 성장주에 대한 좀 부담이긴 한데, 아마 뭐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이나 조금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도 분할 매수로 엔비디아 들어가시면 지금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요. 세피디의 미식기행 목포편 계속 보겠습니다. 지금 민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목포 선어회 원조 영란횟집. 그렇다면 언제부터 민어를 회로 먹기 시작했을까? 목포에서 민어회가 번듯한 메뉴로 자리 잡은 까닭이 있을 터. 영란횟집 박영란 사장의 말을 들어보면 1969년 어머니 김은초 씨가 처음 영업을 시작할 땐 흑산 홍어나 톱상어에 살을 잘게 잘라 막걸리에 묻혀서 술안주로 내놓았다고 하다. 그러다가 민어회를 한 접시 2,000원에 팔기 시작했는데 그게 인기를 끌어 오늘까지 이어졌다. 회 한 접시를 시키면 내장까지 넣고 푹 끓인 매운탕은 공짜로 내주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탁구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재테크 모임이나 영어회화 모임 관심 있으신 분들도 댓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